알고 보면 쉬운 부동산 경매. 네, 알고 보면 쉬운 부동산 경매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국, 한국경매연구소 신태호 소장 지금 자리에 계시는데요. 아, 벌써 세 번째 시간이에요.
네. <laughs>
네, 오늘 어떤 내용 가지고 오셨나요?
오늘은 제가 부동산 경매로 농지 취득 시 이것만은 알고 하다라는 주제를 제가 저, 정해봤는데요.
네. 어, 네.
지난 시간에 제가 대한민국에는 지목이 스물여덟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스물여덟 가지 중에 전답 과수원 세 가지가 농지거든요.
네. 아,
예, 이런 농지를 취득 시에는 꼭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저희가 농지취득자격증명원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 농지취득자격증명원 실무에서는 저희가 줄여서 편안하게 농취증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네.
저희도 이하 좀 농취증이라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취증, 농지취득자격증명원.
예, 농증명원.
그러니까 지금 논과 밭 그리고 과수원을 이제 취득할 때 필요한 서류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필요한 서류입니다. 예.
네. 농, 네.
그래서 예, 농취증은 농지를 일반 매매로 매입을 하든 부동산 경매로 매입을 하든 어, 꼭 필요한 서류 중에 하나고요.
네.
예외적으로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농지 취득 시에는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농지 취득 시 필요한 이 자격 증명은 왜 있는 건가요?
네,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은 비농업인이 투기 목적으로 농지를 소유하는 것을 막고요.
아.
경자유전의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농지법에서 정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농지를 취득하는 사람들은 이제 농사를 짓는 것이 일단 기본적으로 네.
그렇죠. 투기 목적으로 사지 말아라. 그런.
그러면 이제 신청은 어디서 하고 또 신청을 하면 기간은 얼마나 소요가 되나요?
신청은 보통 시군 읍면장에게 신청하면 되고요.
네.
요즘에는 이제 예전에는 꼭 방문해서 했었는데 요즘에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거든요.
음.
그래서 정부이십사 사이트라는 데서 가능하고요.
네. 네.
신청을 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적합해야 되거든요.
네.
농지를 취득할 때 적합해야 되는데 뭐 아무런 무리가 없다면 이 일에서 사 일 이내에 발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일 제가 이제 경매로 취득하려고 할 때는 농지증이 발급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어떠한 일들이 발생이 되거든요.
오, 발급이 안 된다.
네.
그러면은 이 조건이 안 맞아서 발급이 안 되는 걸 테니까 뭐 없던 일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면 참 좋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경매의 경우에는 아주 큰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아.
부동산 경매로 농지 취득 시에는 일정 기간을 주고요.
네.
그 해당 기간 내에 농취증을 제출하지 못하면 보증금을 몰수당하는 강력한 제도가 존재하고 있거든요.
아, 보증금을 몰수당해요?
예.
어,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경매가 일반 매매와 다른 점을 제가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일반 매매로 농지거래 시에는 가령 계약서상의 농취증 미발급 시에는 계약을 무효로 하고 계약금을 반환하여 준다라는 특약을 공인중개사분들이 대부분 써주세요.
음. 네.
그래서 거래하면 별 문제 없이 농지가 거래가 되는데요.
경매는 법원을 상대로 계약서를 사전에 작성하는 방식이 아니고 입찰에 참여하는 개인 또는 법원들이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고 입찰해야 되는데요.
네. 네.
어, 매각 물건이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 미제출 시에는 보증금 몰수라는 문구가 주의사항에 적혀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책임은 낙찰자가 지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아, 누가 낙찰을 받을지 모르니까 이런 조건을 붙여놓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보증금을 몰수당하는 일이 없도록 어떻게 뭐 해야 되는 게 있을까요?
네. 음, 보증금을 몰수 안 나가려면 방법은 간단한데요.
네.
우선은 농취증이 필요한 농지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리면 농취증 기관에 입찰 전에 미리 발급 신청이 가능한지 사전 심의를 한번 거쳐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리고 이제 농지가 농지로 사용되고 있으면 거부 사유가 극히 드문데요.
네.
다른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경우에 예를 들자면 농지에 불법 건축물이 존재한다거나 아니면 농지에 콘크리트 타설을 해서 뭐 불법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건축자재 뭐 적치 장소로 쓰고 있다거나 농사 목적 외에 불법적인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면 원상 회복을 해야지만 농취증이 발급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이제 원상 회복 후에 발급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어, 예를 들어서 낙찰을 받고 보니까 불법 건축물이 있다든지 아니면 농지 콘크리트 타설이 됐다든지 등의 이유가 있어서 발급이 거부가 됐을 때는 일단 뭐 낙찰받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원상회복을 한 다음에 신청을 해서 발급을 해준다면, 어, 제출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네. 어. 음. 네. 아.
실상 그렇지가 않고요.
네.
부동산 경매를 진행하는 법원에서는 농취증을 제출하는 기한을 지정해 두고 있는데 그 기간이 칠 일이에요.
네. 아.
낙찰받고 일주일 안에 내야 되는 거죠.
바로 이제 거의 바로 발급을 받고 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럼 아까 제가 사 일 걸린다고 했잖아요.
네.
좀 빠듯한 시간인데, 어, 이 때문에 이러한 불법적인 훼손 부분을 칠 일 이내에 복구하기란 사실 어렵다고 봐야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더욱 큰 문제가 발생되는데, 보통 부동산을 매입할 때 저희가 계약금 매매대금의 십 퍼센트를 지불하잖아요.
그렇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일정 계약 절차에 따라 잔금을 지급하고 잔금이 다 완료되면 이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하지만 농취증이 필요한 법원 경매로 낙찰받은 낙찰자는 현재 일반 매매로 이야기하자면 계약금만 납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잔금을 지급하지 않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아직 소유권을 취득 못했기 때문에 어떠한 물건을 원상회복을 못하는 현상이 생겨나죠.
아, 그렇겠네요. 아직 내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낙찰 받고 바로 잔금을 준비해서 납부하면 되는 건 아닌가요?
네. 네, 굉장히, 그러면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너무 쉽게 생각- <laughs> 네. 네.
부동산 경매로 낙찰받은 낙찰자는 법원 경매 절차에 따라서 낙찰일로부터 이 주 동안은 이의제기 기간을 줘요.
네.
그래서 그 기간에는 잔금을 납부를 못하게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 주가 지나야지 잔금을 칠 수 있는 거죠.
아. 네.
그래서 농취증은 낙찰받고 칠 일 이내에 제출해야 되니까 문제가 심각해지는데요.
네.
어, 낙찰자는 보증금만 납부했기 때문에 불법 훼손되었다 하더라도 잔금을 납부하기 전까지는 타인 소유의 물건들이기 때문에 원상회복이 불가능하다는 현실인 거죠.
그렇겠네요. 근데 좀 이런 경우는 억울한 것 같은데, 네, 낙찰은 받았는데 원상회복 시기 제한, 또 잔금 납부 시기에 충돌이 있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좀 억울하죠. 네, 예, 맞습니다.
네.
법원에서는 낙찰받고 칠 일 이내에 농취증을 제출을 요하고 있고, 농취증 발급에 문제가 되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민법에서 말하는 소유권을 취득해야 가능한데 이 주간은 취, 취득이 불가능하잖아요.
네. 어. 네.
그래서 낙찰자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에 직면하게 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죠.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이런 부분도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긴 하지만 농지 투기를 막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제도인 것 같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불법 훼손 농지를 낙찰받아서 원상복구는 오 일에 걸쳐서 완료하고 농취증을 신청해서 발급까지 사 일이 걸렸다고 가정하면 총 구 일의 시간이 지난 거고, 저희는 농취증 제출 기한은 일주일이기 때문에 넘어선 거죠.
네. 음. 그렇죠. 칠 일, 예. 아.
그러면 보증금 몰수당하게 되는 거죠.
아, 참 이게, 어, 농취증 발급에 제한이 있는 농지를 투자할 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주변에도 불법으로 훼손된 농지가 많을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부동산 경매로 입찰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예, 굉장히 많고 그런 경우에는 입찰을 하면 안 되는데 좀 예외사항이 있긴 합니다.
네. 네. 어.
농취증 발급 기간마다 약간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해당 발급 기간에 한번 문의를 해보는 게 좋고요.
음.
불법 훼손 농지를 원상회복하겠다는 이행각서를 제출하면 농취증을 발급해주는 기관도 있으니까 한번 문의해보고 원상회복 이행각서를 어, 제출해서 농취증이 발급이 가능하다면 이러한 경우에는 부동산 경매로 농지를 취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그러면은 이, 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은 이런 조건 말고는 다른 조건은 필요가 없는 건가요?
네. 네. 예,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제 농지로 사용할지 이 여부를 이제 확실히 파악을 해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제 영농계획서 뭐 이런 거를 제출하긴 해요.
아, 그렇군요. 자, 오늘 내용이 사실 뭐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우리 시도 이제 도농 복합 도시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농지를 취득하시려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오늘 한 내용을 좀 정리를 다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예. 오늘 내용은 농지 투자 시 꼭 필요한 농지취득자격증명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농지 낙찰 후에 칠 일 이내에 농취증을 법원에 미제출 시에는 매각 불허가 되고 보증금은 몰수당한다.
음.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입찰 전에 미리 농취증 발급 가능성을 확인하고 입찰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불법 훼손된 농지여서 농취증 발급이 불가한 상황인 경우에는 어, 원상회복 이행각서를 제출했을 때 농취증이 발급 가능한지 불가한지를 따져서 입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농지에 투자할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한국경매연구소 신태호 소장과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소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